네, 여기는 호텔 모습이고요. 여기는 휴지통, 그리고 여기는 식사를 놓는, 어, 식탁. 여기 이렇게 카드키를 꽂으면 짜자잔. 우와, 너무 괜찮습니다. 여기는 세면대. 어, 이거 가습기인가요? 그리고 변기, 그리고 샤워실이 엄청 크네요. 샤워실 합격. 근데 사실 세면대는 그렇게, 어, 깨끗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이 여기 이렇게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하나, 열둘. 오 일 격리라고, 어, 많이 주진 않았네. 테레비 있고, 어, 침대가 두 개 있죠? 침대가 엄청 크네요. 그리고 room temperature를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놨고, 호텔이 어느 정도 고급스럽네요. 좋아요. 괜찮아요. 소파고요. 소파도 뭐 나쁘진 않네요. 네. 이거 뭔가요? 차. 음. 구월 이일 유통기간이 지난 건데? 음, 이거 귀엽다. 이건 뭐죠? 우와. 음. 어쨌든 다행히 이 호텔에 한국말 하시는 분, 연변분인지 하여튼 그런 분이 계셔서 그분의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어, 살짝 밖에 전경을 보자면 이렇습니다. 음. 내일 아침 더 예쁘겠죠? 음. 제발 양성 나온 사람은 없어야 될 텐데. 자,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샤워실이 어마어마하게 크다. 도대체 왜 이렇게 큰가?